21일째. 제주도에서 태어나고 자란 지민이는 직장을 옮기신 부모님을 따라 서울로 이사를 왔습니다. 어느 날 학교에서 급식으로 나온 누룽지를 먹은 지민이가 코소롱오다 라고 말하자 친구들은 지민이의 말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친구들은 왜 지민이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는 지민이가 서울 사람들에게는 낯선 제주도 방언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같은 우리말이어도 지역마다 사용하는 억양, 낱말, 표현 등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의사소통을 제대로 하기 위해 표준어를 정해놓았습니다. 표준어란 한 나라에서 표준으로 정해 공식적으로 쓰는 말입니다. 표준어를 정한 원칙을 살펴보면 표준어가 어떤 말인지 알 수 있습니다. 첫째, 표준어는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 쓰는 말입니다. 교양 있는 사람들이란 나라에서 정한 표준어를 올바르게 배우고 사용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또한 교양 있는 사람들이 쓰는 말이므로 비속어나 유행어는 표준어에 해당하지 않지요. 둘째, 표준어는 현대에 쓰이는 말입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어떤 낱말은 사라지거나 새롭게 생겨납니다. 또 낱말의 뜻이 변하거나 낱말의 모양이 변하기도 하지요. 그러므로 이제 쓰이지 않게 된 말은 표준어가 될 수 없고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에 쓰이는 말이 표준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표준어는 서울말입니다. 서울은 오랫동안 우리나라의 수도로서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각 지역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말 중 서울에서 쓰이는 말이 표준이 되는 말로 두루 쓰일만 하기에 표준어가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표준어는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 쓰는 현대 서울말입니다. 간혹 표준어가 더 낫고 표준어가 아닌 말은 표준어만 못하다고 여기는 사람이 있는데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표준어는 효율적인 소통과 정보 전달 등을 위해 정한 것인 반면 각 지역의 방언은 우리말을 더욱 풍성하고 다양하게 벌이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표준어를 바르게 이해하고 알맞게 사용하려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